안녕하세요 여러분, 럭키입니다. 오늘은 바로 더샌드박스 오늘 이제 어, 맵 만들기 지하 끝냈었고요. 이제 어떻게 해볼 거냐면, 이제 제가 배경 같은 거를 조금 짜왔거든요. 어. <clears throat> 자, 먼저 테스트라고 해서 어허, 렉이 갑자기 좀 걸리는데? <clears throat> 자, 이렇게 해서 만들어서 들어가서 지상에서 플레이를 할까 아니면 지하에서 플레이를 할까 해서 생각을 하다가 이제 지하로 한번 내려가서 크기를 한번 재보고 제가 원하는 스타일이 되는지 어, 볼 겁니다. 이 안에 좀 많이 파줄게요. 여기서부터 해서 여기까지 파주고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또 파줄게요. 다시 다시. <clears throat> 자, 여기서 아하, 잠시만요. 요거를 내린 다음에 일단 아, 오케이, 내리고 이제 요거를 덮어줄 건데, 이게 블럭마다 혹시 세-, 그 밝기 차이 같은 게 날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뭔가 좀 테스트 한다고 지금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clears throat> 자, 이렇게 하면 어둡죠? 어, 저기서부터 저기까지 절대로 안 보-, 하나도 안 보이고. 그러면 여기서 제가 좀 가져온 게 있는데, 음, 요거를 뭔가 놔두면 혹시 밝아지나? 요런 걸 놔둬도 밝아지진 않을 것 같죠? 아닌가?
<clears throat> 자, 이렇게 해볼게요. 보이고요? 잘 보이고요? 오! 가로등 같은 걸 놔두니까 잘 보이네요. 살짝. 요러면 끝에서 끝에서 봐야죠. 끝에서 끝. 가로등은 잘 보이네. 아, 요거를 지하에서 블럭도 좀 들고 와봤는데 잠시만요. B, L, B, L 아닌가? B, C? 아닌데? 잠시만. 블럭. 블, 블럭 뭐였죠? 블럭, 블럭, 블럭. <clears throat> 아, 요거 이렇게 하면 되겠죠? 비엘오였구나. 블럭 해서 가져온 거 있는데 한번 볼게요. 아, 맞다. 여기에다가 그냥 블럭만 체크해 놓으면 나왔을 텐데. 저 들고 온 블럭을 한번 볼 건데 어딨지? 아니, 연결이 안 됐나? <clears throat> 음, 아, 아, 이, 이 블럭 빼고 빼야 됩니다. 이거 뭐야 이거? 음, 어딨지? 음, 내가 들고 왔던 블럭이 들고 왔던 블럭이 없는데? 이거, 이거 뭐죠? 아, 이거구나. 요거를 한번 깔아볼게요. 요거는 에셋 블럭으로 해가지고 되어 있는 건데, 요거를 지금 완벽할 필요 없고 잠시 테스트 겸, 음, 오늘 마지막 테스트 할 거고, 이제 다음부터는 맵 만들기 진행할 겁니다. 오늘까지 테스트 할 거예요. 지금까지 만들면서 문제점이 있었던 거를 한번 볼 거죠. 이 블럭 사용해도 괜찮을 것 같죠? 어, 이 블럭으로 해도 될 것 같고, 지하 위에, 오케이. 아, 그러면 지하에는 요렇게 되어 있고, 위에 지상에는 지상에 플레이 할 수 있는 걸 놔둬야 되나? 그래야 되나? 그리고 이제 요렇게 해놨는데, 지금 보면 파-, 파란 색깔처럼 저렇게 되어 있는 거 말고 이제 빨간 색깔, 색깔을 좀 바꾸면서 난이도를 나눌 건데, 어, 나누, 난이도를 좀 색깔을 걸맞게, 그러니까 처음 노란색으로 시작하면 노란색, 주황색, 빨간색, 진짜 빨간색, 어, 이런 식으로 핑크색이나, 어, 넣어도 될 것 같고, 이렇게 해주면 될 것 같고, 밑에서 튜토리얼 시작으로 해가지고 만들 겁니다. 어. 마지막 구상 겸, 그리고 이제 잠시만요. 소리 설정하고 올게요. 네, 소리 설정 완료했고, 소리 좀 올려서 그, 그거 한번 들어보죠. 어, 노래. 노래를 뭐 나올까 한번 들어볼게요. 이거다. 소리 조금만 더. 이거 말고. 네, 아니고. 이것도 아니고. 별로, 별로. 그리고 뭐 많이 추가됐던 것 같은데, 어, 맞네요. 어머, 많이 추가됐네. 어우, 소리 너무 커. 다음 이거. 오, 나쁘지 않네. 어, 근데 이게 요거는 뭐, 아, 그 옛날 그 소리인 것 같고. 그러면 일, 둘 중에서 뭐 하나 넣어도 될 것 같은데? 저 요게 나은 것 같네요. 어, 그러면 처음엔 요걸로 시작을 해가지고 좀 해봐도 될 것 같고, 날씨는 뭐 이제 상관없이 블럭으로 다 채워 넣을 거니까 그렇게 해주면 될 것 같아요. 어, 이제 구상은 다 했고, 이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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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 내일? 내일부터 해가지고 이제 언제 끝날지는 모르지만, 어, 웹을, 어, 한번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일 곱하기 일. 오늘 그러면 테스트 겸 예고 한번 했고요. 이제부터 내일부터 바로 진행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